이공이삼 년 삼월 학평 지구과학 십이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적도 부근 서태평양과 중앙태평양 중 어느 한 해역에서 최근 사십 년 동안 매년 같은 시기에 기상위성으로 관측한 적외선 방출 복사 에너지의 편차와 그 다음에 수온 편차를 나타낸 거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요 둘 중에 한 지역이라고 해놨고요. 그리고 뭐 편차는 관측값에서 평균값을 뺀 값, 그리고 A는 엘니뇨 시기에 관측한 값입니다 라고 주어져 있고요. 이 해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으라고 했네요. 자, A가 지금 여기 있네요. 그쵸? 이게 바로 엘니뇨라고 지금 주어져 있거든요. 이 시기가 바로 엘니뇨라고 주어져 있는데 어떤 한 지역에서 이 값을 나타내는 시기가 바로 엘니뇨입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런데 지금 수온 편차는 평소보다 높아, 높단 얘기고요. 그리고 복사에너지 편차는 평소보다 작단 얘기네요. 아, 그러면 여기는 바로 중앙태평양의 특징이네요. 자, 어, 우리가 위에서 본 그림으로 한번 간단하게 평년과 엘니뇨 시기를 정-, 비교해보면 오스트레일리아예요. 자, 평년 일대랑 그 다음에 엘니뇨 시기를 한번 위에서 본 그림으로 선생님 지금 표시해 볼게요. 그럼 여기가 지금 서태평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중앙태평양이라고 하면 평년에는 어, 그래도 무역풍도 음, 비교적 잘 불고 그리고 남적도 해류도 잘 흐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상승하는 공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구름이 많이 만들어지죠. 지금 선생님 표시한 게 구름이고요. 여기 상대적으로 여기는 구름이 없어요. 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저기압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근데 엘니뇨 때는 무역풍이 약해지고 남적도의 흐름, 흐름도 약해지기 때문에 공기가 중간 정도에서 상승을 해서 여기에 저기압이 형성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죠. 중앙태평양 쪽에 여기가 저기압, 상대적으로 여기가 고기압이 돼서 이때 바람이 또 요렇게도 불죠. 요거 잘 기억해야 되고요. 자, 지금 평소보다, 그리고 이제 수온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수온 같은 경우에는 음, 어차피 지금 서태평양 쪽의 수온은 뭐 예를 들어서 이십오 도씨라고 할게요. 그럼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중앙태평양이나 동태평양은, 어, 엘-, 평사에는 그래도 용승이 된 해수가 이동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용승이 이제 잘 일어나기 때문에, 어, 여기가 막 예를 들어서 이십이 도라면 지금 엘니뇨 때는 무역풍이 약하고, 그리고 북적도의, 아, 남적도의 흐름도 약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면 차, 어, 수면, 해수면의 높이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서 용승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차가운 물이 많이 못 올라오죠, 밑에서. 그래서 수온이 요거보다는 좀 높아요. 요거보다는 낮아도. 그러니까 지금 평소보다 수온이 높다, 평소보다 수온이 높다, 이 지역이 바로 중앙태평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어진 이 자료는 이 지역에 대한 자료예요. 서태평양이 아니라 중앙태평양. 그리고 이제 복사에너지도 이제 확인이 가능한데요. 복사에너지는 기상위성에서 관측한 복사에너지는 어, 해면이나 지면에서 나오는 열을 관측하는 거거든요. 근데 구름이 가리고 있으면 아무래도 그 열이 적게 관측이 되기 때문에 평소보다 이때가 복사에너지의 양은 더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평소보다 이때가, 그쵸? 그래서 복사에너지는 엘니뇨 시기에 더 작다. 역시 중앙태평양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지문을 해석을 해볼게요. 기역, 서태평양이 아니라 중앙태평양이기 때문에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니은, 강수량은 적외선 방출 복사에너지의 편차가 플러스 일 때가 마이너스 일 때보다 대체로 적다. 자, 이때가 뭐 평, 평상시, 이게 지금 평상시라고 봐도 되고요. 라니냐라고 봐도 돼요. 평상시가 지금 어, 구름이 없죠. 평상시. 그러니까 이때가 플-, 플러스, 어, 복사에너지 편차가 플러스를 나타내는 때고요. 이때가 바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면이나 해면에서 올라오는 열이 구름이 차단해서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타나는 시기인데, 이때 강수량이 플러스일 때가 마이너스 때보다 적다. 맞죠? 구름이 없으니까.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요. 그 다음에 평균 해면 기압은 엘니뇨 시기와 평사, 평년보다 낮다. 그쵸? 아까 선생님 표시했던 여기 평, 평상시에 중앙 태평양은 고기압인데 엘니뇨 시기에는 저기압이다라는 거. 그래서 평균 해면 기압은 엘니뇨 시기가 평년보다 낮다. 지금 중앙태평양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얘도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